네.
이런 기능이 없나요?
근데 있어요.
아, 네?
네? 네.
있어요.
아, 다 싹 다.
뭐예요?
다 있다고?
근데 뭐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사운드
좀 빠질걸요? <laughs>
뭐야! 뭐야!
이런 거.
왜 사기쳐요?
아, 근데
타자티비 카마스터들의 까방전 제2부에서는요, 성능 스펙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1부에서는 이제 외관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요. 벤츠가 아닌 BMW를 제가 선택을 했었는데 2부에서는 누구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그러면은 BMW부터 먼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내부는 자신 있죠. 예.
제가 보니까는 이 크리스탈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네.
이게 곳곳에 다 들어가 있는데 반짝반짝 이 디테일이 사실 여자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또 혹하거든요.
네. 지금 말씀하신 크리스탈 사용된 이런 부분들 여심도 저격이 되고, 그리고 남자분들이 하셔도 되게 고급스러운 시계 차신 것 같은 그런 느낌 받으실 수 있는 디자인이고, 또 유명한 브랜드하고 콜라보레이션을 한 거예요. 예, 스와로브스키.
어디죠? 아, 세상에.
네, 스와로브스키.
근데 또 알잖아요. 벤츠 조명 맛집.
그렇죠. ambient light가 이제 64가지 색상으로 취향에 맞게끔 또 선택이 가능합니다.
네네네. 네. 확실히 또 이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벤츠 조명이 예쁘다는 소리 많이 들으니까 사실 BMW도 많이 찾아 따라가려고 좀 크리스탈 라인을 찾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도 조금 전에 봤는데 벤츠 실내 디자인이 약간 핸들도 저는 저렇게 우드 사용하는 게 사실은 조금 이게 고급스러울 수도 있는데,
네. 아, 좀 약간 클래식하다고도 표현할 수 있으면서 조금은 올드하다.
예, 클래식. 네. 네.
조금 깜짝 놀랐어요. 여기 볼을 붙여가지고 이렇게 볼을 이렇게 운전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약간 들었거든요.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SUV 차량입니다.
네네.
세단이 아니에요. SUV는 이제 오프로드나 어디 뭐 요즘 캠핑 많이 가잖아요.
네.
조금 편하고 그 다음에 막 쓸 수 있는, 왜냐하면 뭐 캠핑하고 이러시면 피곤하고 또 짐도 많고 하시잖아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디자인이 보시기에는 이쁠 수가 있겠지만 쓰시기에는, 사용하실 때는 네, 그렇죠.
아, 편하게.
그래서
오히려 사용하시기 불편하실 수 있는 게 저 핸들이에요. 왜냐면
<gasps> 이런 거 좋아요.
손에 땀 많잖아요.
청구 소싸움 너무 좋아요. 더 싸우세요.
네, 이게 우드 재질이죠?
이거 바꿀 수 있지 않나요, 근데?
바꿀 수는 있는데 이제 스페셜 오더를 하셔가지고 하면 이제 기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아, 진짜요?
네,
좀 최악이네요.
최악까지는 아니고 <laughs>
아니,
예.
자, 그냥 고급스러움에 조금 더 치중을 해서 만든, 네,
맞아요, 맞아요.
어디 우드랑 콜라보 했나요?
핸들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디 포레스트랑 콜라보 했나요?
그쵸. 어디 있을 겁니다. 찾아보면 어디, 아이, 그죠.
열대우림이랑 콜라보. 오케이, 스와로브스키 콜라보, 열대우림 콜라보.
<laughs>
오케이,
큰일
예.
좋습니다.
났다.
네네.
<laughs>
아니에요. 약간 클래식한 그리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긴 납니다. 근데 저는 벤츠에 이게 너무 좋아요.
우리만의 세련됨이 있어요.
일자로 떨어지는 라인이죠.
네, 와이드 콕핏 스크린.
네, 이게 너무 예뻐요.
이제 모니터도 12.3인치, 계기판도 12.3인치로 들어가 있어서 빛이 쨍 비치는 날에 운전을 하시더라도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요즘에는 요 그 와이드 스크린 콕핏 추세로 가고 있습니다.
누가 좋습니다. 이렇게 일자로. 네. 너무 예뻐요, 이게.
요새 저 디자인이 세계적인 트렌드더라고요.
네.
저희도 앞으로 저렇게 나올 예정이에요.
바뀔 것 같나요?
그리고 또 좋은 옵션이 겨울철에 운전하실 때 이게 히터를 또 세게 트시면은 피부 미용이라든지 이런 호흡기 좋지가 않잖아요.
네. 너무 건조하잖아요. 건조, 건조.
예.
네.
그래서 저 또한 히터 사용을 잘 안 하는데 X7 같은 경우에는 Heat Comfort Package라 그래서 시트 열선을 키시면 시트 등받이만 따뜻해지는 게 아니고 좌측 팔걸이, 우측 팔걸이 쪽이 다 따뜻해져요.
네.
네, 그래서
오.
물론 벤츠도 있습니다.
몸을 감싸고
아, 진짜요?
네. 아, 그럼요.
있는, 아, 있어요?
이때요, 이때요, 이때요.
다 들어가 있어요.
있어요?
이때요, 이때요, 이때요.
네, 네.
아하하, 알고 계셨네요.
네네, 있습니다,
<laughs>
네, 한번 얘기해봤어요.
있습니다.
있는 거 알았는데 한번 얘기해봤어요.
팀장님, 혹여나 없을까 했는데 있습니다,
모르실 수 있으니까. 역시
오기 전에 공부했습니다.
있습니다. 있습니다.
아, 그럼요, 있습니다.
네네.
부장님은 쉬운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재밌네요.
X7이 진짜 가격 대비 옵션이 너무 잘 되어 있고, 특히 이 한국 시장, 한국 분들을 많이 존중을 해요.
네.
이 주문을 다 한국에 맞춰서 주문을 하는 거예요. 옵션 주문을. 전 세계에 똑같은 옵션이 나가는 게 아니고 나라의 특성이라든지 특색, 그리고 구매자 성향에 맞춰서 옵션을 저희가 오더를 해서 국내로 수입을 하는데, BMW가 정말 그 한국 소비자분들을 존중을 하고 그리고 아끼고 사랑하고.
한국 소비자들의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예. 가성비, 옵션 많이 들어가는 거, 네, 옵션 좋은 거.
그 한국 소비자들의 특징을 좀 알 수 있는 판매자들을 또 제가 또 이렇게 섭외를 했거든요.
예. 네.
나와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laughs> 아, 저희가 또 현대차 하시는 분이 또 계셔가지고.
아, 네.
<laughs> 네네네.
갑자기 뵙게 됐습니다. 시즌 1에서 인사드렸던 현대자동차 김주환 과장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한국 소비자들의 그런 좀 차량 구매 패턴 약간 이런 거 좀 궁금해가지고 불렀습니다. 네.
정말 내가 직관적인 거, 편한 거, 예쁜 거, 그리고 가격적으로 합리적인 거. 물론 비싸면 비싸면 좋죠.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뭐 국내 시장에서는 국산차가 더 편하지 않나. 그리고 그런 성향을 보시면 아직까지는 그래도 국내 차도 괜찮다. 물론 너무 좋은 독일 차들이지만 국내 차도 많이 선전을 하고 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두 차량, 그 독일 차량 타시는 분들도 저희 차랑 제일 많이 비교를 하시기 때문에 늘 비교해 보시고 타보시고 금액적인 거, 편의성 이런 거 다 한번 보시고 나서 선택은 직접 하시면 됩니다.
네. 아, 그쵸. 선택은 본인이. 근데 저도 진짜 약간 겉멋만 들어가지고 처음 볼 때는 BMW랑 벤츠밖에 안 보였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한국 중에서 보였던 게 제네시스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멋있어요.
나가주세요!
네!
<laughs> 자, 그러면은 벤츠가 이걸 안 했어요, 반격을. 이제 벤츠 GLS 성능 스펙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세요.
우선은 이제 또 차량을 주행하시다 보면은 이제 안전성에 무게를 안 둘 수가 없습니다. 벤츠는 벤츠만의 그 프리세이프라는 안전 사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 차종에 다 들어가 있는 거고요. 주행을 하고 가시다가 차량이 미끄러지거나 전복이 될 것 같은 상황이 오면은 안전벨트를 몸에 맞게끔 쫙 당겨줍니다. 그리고 보조석에 장거리 가다 보면 좀 피곤하시잖아요.
네.
그럼 뒤로 이렇게 살짝 뉘울 수도 있고 아니면 누워서 주무실 수도 있고 하는 상황에서 에어백이 터졌을 때 가장 안전한 위치로 시트를 조정을 해드립니다.
네. 네. 아, 이렇게 올라와요?
네. 그리고 썬루프가 닫히고요.
네.
창문도 다 닫히고요.
오.
프리세이프 Impulse Sound라고 해서 청각까지도 보호를 해드려요. 에어백이 터지면 또 소리가 빵 크잖아요.
네.
이때 또 그 스피커에서 사운드를 내줘가지고.
더 큰 소리를?
아니죠.
에어백보다 더 큰 소리가?
<laughs> 아, 그렇진 않고요.
이거예요? 뭐죠?
에어백이 터지는 소리나 이런 충격에 <laughs> 말 꼬이니까 나 말 좀 하고.
아, 천장에서 이렇게 막 귀마개가 내려와서 이렇게 끼려고 그런.
에어백이나 이런 충격의 상황에서 이제 사운드가 너무 크게 들리면 승차 한 분들의 이제 청각이 손상이 되니까 그런 손상까지도 막아주는 프리세이프 Impulse Sound라는 시스템도 있고요. 마지막에 사고가 난 다음에는 에어백이 터지면서 가스가 나오거든요. 가스도 환기시켜 줄 수 있도록 창문이 5cm 정도 다 내려가고 비상등이 들어오고 차문이 자동 개폐됩니다. 네.
이런 기능이 없나요?
근데 있어요.
아, 네?
네? 네.
있어요.
아, 다 싹 다.
뭐예요?
다 있다고?
근데 뭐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사운드
좀 빠질걸요? <laughs>
뭐야?
이런 거.
왜 사기쳐요?
아, 근데 벤츠만 있는 것도 있어요. 디테일은.
뭐요?
청각 보호해 주신다는 건 저는 처음 들어봤어요.
아, 천장에서 이렇게 귀마개 내려오는 거?
네, 그거는 처음 들어봤어요.
아, 그래요?
네. 퍼센트의 디테일이 좋은 것 같아요.
아, 다른 점을 얘기해줘요. GLS만의 특징 있는 거예요?
있는데, 아, 오늘 녹화 시간이 너무 길어. 짧아야 돼. 지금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듣고 제가 이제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편파적으로 GLS의 승리로 가겠습니다.
아, 네.
아, 이거 정말 편파적인 게 아니라 내부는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그 일체형 스크린 그 맞나요?
네네, 와이드 콕핏 스크린.
네, 와이드
와이드 콕핏 스크린.
핏?
콕핏 스크린 너무 마음에 들고요. 내부 그 조명들 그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성능은 뭐 사실 말할 것도 없이 두 차 다 너무 좋은 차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골라봤습니다.
네네.
자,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 예. 오늘은 또 X7 40D를 가지고 좀 찾아뵀는데 좀 뭐 다소 좀 부족한 설명이 있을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매 고려 중이시라고 한다면 꼭 저한테 연락 주셔서 제가 상담 도와드리고 시승도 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예, 저는 BMW 도이치모터스 성수전시장의 송남진 팀장이었습니다.
SUV 모델인 GLS 모델 오늘 설명을 드렸는데요. 준비를 좀 하고 왔는데도 오늘 첫 방송에 임하다 보니까 머릿속이 너무 하얘지더라고요.
아니에요.
다음에는 만약에 불러주신다면 조금 더 공부를 많이 해서 더 재미있는 방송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겠고요.
잘하셨어요.
벤츠만의 감성, 벤츠만의 안전성, 럭셔리함 그런 감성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메르세데스 벤츠 모터원 일산전시장의 김준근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현명한 선택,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그 GLS 그리고 X7의 승부는요, 무승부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카마스터들의 까방전 연예림이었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